I'm going to go to the n 나 x t room. 레 m g o i 로 g to 나 o to the n 来，土的来，配料。 디퍼런셜 위드 앤 원투 제로 디퍼런셜 위대앤 원투 제로 120이상 차이 나지 않았고 나디 퀴드 드로 300이상 각각의 릴레이션 오프했을때 300이상 차이지 나지 않았고 네. 그 확인하셔야 됩니다 디플런템플레셔 오일 템플레셔 오일 프레셔 체크하고 어, 천천히 가위를 아, 보통 에어리 네. 된 상태면 은 1600이상 나올거예요 네. I guess. Yeah. Left, two. left two. right down, left, right down, down, left, down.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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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이0 10 10 10 10 10 c 0 10 10 1로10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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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텔리 제레이 그다음에 아네 재로다 케이 라인너도 참여서 오케이, 비치고 지 말고 라인너도 좀 더, 라인너도, 기다려, 자동차에서 끝까지, 자동, 이렇게 라인너도 좀더 고치고, जुलास 이렇게 갈 때도 우리가 현재 코스가 맞다고 하면 앞에 네. 가면서 어, 여기 구름 같은 거 있죠 그 어. 구름의 일직선 상에 가상의 선을 그어서 네 거기 보고 가면 되겠죠 네다에게 치일식 하지 마세요 어. 네. 괜찮아요? 네, 방 따라서 일단 쭉 이동합시다 네. 아, 메뉴버 뭐 기억나요? 네아이 네. 지금도 지금 더우니까 아, 안올라가는4 4 0 0까지 넘는데도 네. 속도가 6 0이잖아요 고도 유지하니까 네. 피치가 그만큼 많이 들려있어요 좀더 넣을까요? 네 헤딩 계속 앞으로 어, 헤딩 돌리시죠 뒤로 네그러면딩 돌릴게요 헤딩 돌요 이래서 파워 3000장 네. 스페이스 체크 플랩 스탠드 스트레닝 5 네. 5트에서 파워 넣어서 5 0트 유지 네. 멀리 보고 바퀴 보여야 돼요. 네. 네, 고도는 올라가거나 떨어지면 안 되고 네. 우리가 2,000피트에서 시작했으면 2,000피트에서 시작했으면

여기도 유채꽃이 되게 예쁘거든요. 4월달에. 어, 지 유채꽃 좀 지나는데. 네, 스텝턴 30도 지나서 파워 조금 넣고요 네. 45도까지 하시면 댄핑크 넣어주면 되고요. 지금, 지금도 보다 파워가 부족하죠. 4,400까지 높고 네. 뱅크량이 30도 넘어가면, 파워 100 정도? 아. 100 정도 넣었는데. 엔진은 잡고 넣으시면 돼요. 네. 지금 현재 스텝이 리노트잖아요. 네. 리스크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번 시대를 볼게요. 정면에 하나 잡으시고 네. 헤딩은 360으로 주시고. 네. 준비되면 시작할죠 네, 왼쪽으로 라이더 롤린 지프트 파워 고 오케이 좋아요 백프레셔 잖아떨어져에 왼쪽으로도 너무 가요 라일러도 라일러도 라일 너무 오케이 뱅크 이게 사실 분도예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한, 해놔야지. 45도. 한한번더줄게요 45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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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45도, 폴센터, 속도, 보드, 치면서. 이때 밖에 얼마만큼 기우는지 보셔야 돼요. 항공기가, 어, 네, 네 카울하고, 등산하고 얼마만큼 걸리는지. 이거를 네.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네. 노아오 d 타워 s t a r t e 면서라 t h r 니 w e r

손만 내려갑시다. 좀 빨라요. 속도 아, 좀 빠릅니다. 속도 맞춰요. 아, 네. 위치를 겠습니다 파워, 파워 줄야지 파워 줄여 파워 이드 파워 이드 네, 런웨이 한번 보고, 윈드 숲 보고. 파이널 런네이 제로 나이너 터치 엔고 텔레마레드 제로 에잇 런웨이 제로 나이너 클리어 터치 엔고 클리어 터치 엔고 런웨이 제로 나이너 텔레마티드 제로 에잇 휠체 다시 받을네확실러네이끝단을 에이빙으로 가세요 네, 네. 네 터치 드리고털어아이드아이드 이도그 네. 속도가 빨라요. 5대 갑시다. 네, 한번 들고, 기다려, 더 들어. 더! 홈드, 롤러너도 샵에서, 더 들어, 더! 더더더 홈드! 더, 더, 라이도드 깔끔하게 말도 차고 센터 맞춰야 돼요. 네, 알겠습차로면 돼요. 어. I do. 네. 아이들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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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여요. 라인도 가. 라더 가. 조금만 더 찾으시면 돼요. 네잘 하셨습니다. 네 어땠어요? 어, 네. 재밌었어요. 저기 없었죠. 아, 근데. 어리뱅이라고 하는데 그냥 그런 걸좀 많이 하셔야 돼요